지금.
업적 켰어요 방금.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우리 옵차. 뒤로 살짝 빼고.
나 healer care.
조금만, 예. 조금 더 내려오세요.
Healer 물리면 계속 말해줘요, 마이크로.
예.
네, 말해줘요, 살려줘. 엉덩이 S로 두세요, 여러분.
East 좀만 더 빠질게요.
Brawl이니까 demon 알아서 각자 잘 켜주세요.
웬만한 choke로 데리고 올 거예요. 지금 디펜 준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Choke로 들어가봐 여러분들.
들어온다, 들어온다.
Choke로 들어가봐. Choke로 들어가서 퍼져 있어봐. Choke 들어가서 퍼져 있어봐. Choke 들어가서 퍼져 있어봐. Choke 들어가서 퍼져 있어봐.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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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hoke 들어와. Choke 들어와. 들어와 여러분들 들어와. 오케이. North cap 좋았고.
들어오면 링 깔아줄게요.
오케이.
링 깔고 engage 보면 깔 거.
애들 north south east로 오는 중. 네.
돈, 돈 애도 있고.
네. Engage 박으면 들어올라오나 보다.
바로 choke change.
에스이로 와봐. 에스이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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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오, 사, 삼, 이, 일. 에스이. 녹이고 choke 안으로 들어가.
가봤고.
초기 안으로 들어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Choke 안으로 들어가봐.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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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와. 다시 에스더블유로 choke change.
들어와,
에스더블유로 choke change. 에스더블유로 choke change. Demon 돌리면서 나와.
Demon 켜줘, demon
Demon 돌리면서 나와. 에스더블유로 여러분들 나와. 나와. 에스더블유 나와.
나가. 나가야 돼, 나가야 돼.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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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링 깔아줘. 링 깔아줘. 에스더블유 링 깔아줘. 링 깔아줘.
네.
링 깔아줘.
위에 깔, 위에 한번 깔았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여기서 hold. 들어가지 마. Hold. Hold. Choke 살짝 열어. Choke 살짝 열고 대기.
그래 내려온다. S, S, E.
오케이.
S 두 명 돈다.
확인. 에스이 halberd 대가리 저거 아니거든?
막아줄 텐데.
조금 이따 박을 거야. 각 보이면.
오케이.
반반 나눠졌어요.
네. 다시 들어와. 들어와. 엔이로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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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locus 오, 사, 삼, 이, 일.
그쪽으로 다시 간다.
오케이. 링 깔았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링 깔았어.
다시 다시 에스더블유로 나와.
어디로 가요?
에스더블유 나갈 거야. Demon 돌리면서 나와. 에스더블유로 나와.
Demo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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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emon.
에스더블유 나와. Demon 돌리면서 나와.
아, 켰어요. 켰어요, 켰어요.
에스더블유 나와. 에스더블유 나와. 그대로 나와. 그대로 나와. 그대로 나와. 돌 거야. 에스이로. Choke 지켜봐. Choke 지켜봐.
오!
Choke 지켜봐. 뒤 heal 주고.
링 깔았어.
뒤 heal 주고.
링 깔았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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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choke 쪽에 지금 삼, 이, 일. Choke 쪽 choke 쪽 choke 쪽. Big clap big clap.
Nice.
Nice nice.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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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ck. Heal up 하자. South로 내려와. South로 내려와. Heal up 하자. 여러분들 south로 내려와. South 내려와.
얘네 S로 빠진다.
아니야, choke 지켜. Choke 지켜. Choke 지켜. Choke 지켜.
얘네 S로 빠져서 신발 썼다. 상기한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일로와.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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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와. Choke 죽었나? 아니, 폴로 죽었나? 이거 이거 brawl 해봐. Brawl 해봐. Brawl 해. Brawl 쳐. Brawl 쳐. 끝났어.
와, 씨, 말 타고 가네.
애들 상기한다.
말 타고 간다.
안 돼.
팔 점 이 어딨어?
어, 왜 들어가?
데몬팽 어딨어, 데몬팽.
하지마.
데몬팽 짠 듯?
저기 오른쪽 쨘다. <laughs>
왜 벌써가 친구들.
하하이.
골라줘.
Mount up 했습니다. 이제 mount up하고 애니 애니로 많이 준비.
Catch, catch, catch. 아, 이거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왼쪽 거 아니야, 왼쪽 거 아니야, 왼쪽 거 아니야. 쓰레기야,
디마
네, 걔 그거예요.
쓰레기.
예.
쓰레기, 쓰레기.
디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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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마
인비지블
오케이, back, back, back.
디마.
여러분들 인키면 우리 쪽으로 붙었거든. South로 와봐.
얘 루파 없어요, 얘네.
응, 응, 응. South로 와봐, south로 와봐.
개 좋아, 개 좋아.
South로 와봐.
얘네 오씨 했어?
어.
푸드 오씨 하세요.
에, food 없이 죽으신 분만. 여러분들 때리고 full 지연 시키면서 올라갈게.
그러니까 애니 돌.
뭐야 이 새끼.
퍼클, 퍼클.
Nuclear village
이거 이거 들어온 거 들어온 거 쿨도 끝나면 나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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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봐.
기절에 이게?
지금 삼, 이, 일. 잡고 그대로 빠져.
링 깔았어, 링 깔았어, 링 깔았어.
그대로 올라와. 그대로 올라와. 지연시켜줘. 오케이, nice, nice.
지원했어, 지원했어, 지원했어.
지연시켜주면서 갈게.
얘 locus 빠졌어, 얘 locus 빠졌어.
지연시켜주면서. 어어 와 와 와 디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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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펜. 앞쪽에 heal 떨궈줘, heal 떨궈줘, heal 떨궈줘, heal 떨궈줘. Moving해, moving, moving, moving. 쭉 moving, 쭉 moving. 에스더블유로 moving, 에스더블유로 moving. Demon 돌려줘. Demon 돌려주면서, demon 돌려주면서. 지금 카운터 준비, 카운터 준비. 지금 choke 쪽에 지금 오, 사, 삼, 이, 일. Choke 쪽, choke 쪽, choke 쪽. 다 받고 그대로 빠져. 그대로 에스더블유 빠져. Choke 올라갈 거야. 에스더블유 빠져. 에스더블유 빠져. 지원 좀 더 시켜줘. 좀더, 좀만 더, 좀만 더, 좀만 더, 좀만 더.
힐 좀요. Nice.
West로 와, west로 와, west로 와, west로 와, west로 와. 에스더블유로 와, 에스더블유로 와. 지원 조금만 더 시켜줘. Heal 떨궈줘. 헷갈려 죽는다. Heal 떨궈줘, heal 떨궈줘, heal 떨궈줘, heal 떨궈줘. 지금 inside 볼.